Map set name 여기다가 자유 게시판 이라고 적으시면 될 것 같고, map에 set sort 일, map에 set 어, map type 아무거나 일단 적읍시다. C. 그리고 map을 파라미터 던지면 되죠. 파라미터로. 그러면 실행 한번 해볼게요. 물론 저는 에러 나요. 저는 에러 나게 되어 있어요. 디비가 없기 때문에. 근데 아, 여기 저처럼 오류난 사람이 계실 거예요. 오류를 잘 보세요. 여기 보면 no matching bean 이라고 나오고 어떤 method인지 나오죠. 아니, 어떤 클래스인지. 어떤 클래스냐면 iBoard map 디에이오예요. 이 저 클래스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 이 found for dependency를 찾는 데 있어서 얘가 기대했대요. expected 기대했다. at least 적어도 한 개를 기대했다. Bean을. 근데 얘가 못 찾았다 이거예요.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가 뭐냐면 Spring 컨테이너가 얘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얘한테 한번 가볼게요. 뭐가 문제인지. 그러면 제가 어 아마 이거 처음 시작할 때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component 스캔할 때 그 Spring 컨테이너가 읽을 수 있게 하려면 여기 annotation 꼭 달아야 돼요. 디에이오는 repository 잊지 마세요. 이거 annotation. 다시 method 와서 실행을 해볼게요. 네, 이제 뭐 그거 외에 이제 별다른 오류는 아니고 이제 디비가 없어서 발생하는 저는 오류이고요. 이렇게 하면 아마 여러분들 잘 되실, 잘, 잘 되실 거라고 믿어요. 어, 오월달, 오월달 약 한 칠 일, 팔 일, 구 일 정도 쉬는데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 시간 되면 제가 구구단까지 올려드릴게요. 구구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디 갔니? Stop하는 게.